잘 나오고 있나? 으차. 으차. 皆さんこんにちは 케이짱 です. 일단 한번 확인할 거야. 자, 여러분, 오늘 첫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직 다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약간 조금 어설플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어디야? 그죠? 자, 오늘은 여러분 두둥 크리스마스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크리스마스라서 저 K짱이 돈을 좀 썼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제가 명품 하울한 게 몇 년 전이죠? 근데 이번에는 저를 위한 flex가 아니라 저의 사랑하는 주변 지인들에게 선물하는 flex, 명품 flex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K짱이 어떻게 돈을 썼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러면 여러분 광고 보고 오실게요. 봐줘요. 광고. 빠밤. 또 명품 하면 또 비통, 비통 하면 명품, 명품 하면 비통, 비통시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크리스마스 에너지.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제가 안 보이죠? 많이 커요. 제가 이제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빠밤. 이거는 저희 엄마 선물입니다. 저의 이제 기둥이자 제가 살아가는 의미이자 저의 아주 인생의 가장 큰 보물. 저희 바로 엄마인데요. 저희 엄마가 사실은 뭐 필요한 거 있어? 그러면 아우 없어. 엄마 요즘에 다 버리기도 바빠 이러시는데, 아 근데 엄마가 지갑이 많아. 지갑이 엄청 많은데 엄마가 지갑이 많은데 근데 반지갑이 조금 좋긴 하더라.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엄마에게 딱 어울리는 그런 지갑을 이제 구했는데, 사실은 이 지갑 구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11월 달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한정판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갖고 이미 다 팔려고 없는 거야. 그래갖고 이세탄을 갔다가 저 루이비통 매장에 갔다가 그 원래 루이비통 매장이 없어가지고 또 다른 신주쿠에 있는 루이비통 매장에 가가지고 제가 구입을 한 거거든요. 포장을 보고 내가 뜯을 수 있는 거면 뜯어볼게. 따단. 일단 뜯어볼게. 아, 이거는 이게 딱 뽑을 수 있는 거야 갖고 뜯을 수 있겠다, 그치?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엄마 미안해, 먼저 볼게. 빠밤. 나도 없는 우리 엄마. 내가 태어나서 처음 산 명품도 루이비통인데 그게 엄마 선물이었거든요. 진짜 저희 엄마 루이비통 좀 어머나 너무 예쁜 지대 맙소사. 따단. 사실 저희 엄마가 꽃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게 꽃 있는 요런 핑크색 아이인데 이게 여러분 안에가 더 기가 막힌다.
빠밤! 이 핑크 반스본스 미쳤다리 진짜 어떡할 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폐도 넣을 수 있고 여기 카드도 넣을 수 있고 막 그래요. 카드 많이 넣을 수 있네요. 양쪽 사이드로도 넣을 수 있고 여기 뚜두두두두 6개 넣을 수 있고 뭐 이 정도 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기 동전도 넣을 수 있고 난리 났다. 이거 내가 너무 탐나는데? 그래서 진짜 일본에 딱 하나밖에 없었던 아이였는데 이거를 딱 제가 get을 했어요. 말도 안 돼. 엄마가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다. 아, 우리 딸이 준 건데 막 이러. <laughs> 일단 이건 저희 엄마 첫 번째 선물입니다. 엄마 사랑해. 빠밤! 이 샤넬. 샤넬. 또 K장이 샤넬, 샤넬 하면 또 K짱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샤넬 거를 내 거를 사본 거는 스킨케어 제품이랑 뭐 립 이런 거, 핸드크림 이런 거 빼놓고는 샤넬과는 일절 없다.
Nothing.
이거는 샤넬 매장에서 산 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세탄이라는 이제 그 백화점이 있어요. 저희 감독님이 지금 이세탄 백화점 설명 나가고 있죠.
아차차.
그리고 사실 저희 엄마가 진짜 20년 동안 애착 아이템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구찌 안경이었거든요. 저희 엄마가 이제 강사하시거든요. 그 공예, 알공예 하시잖아요. 알공예 강사를 하시는데 세상에 엄마가 잠깐 안경 벗어놓고 어디 어떤 매장에다 올려놓고 잠깐 돌았다가 다시 딱 봤는데 그 안경을 누가 가져갔다는 거야. 저희 엄마가 웬만하면 속상하다는 말을 잘 안 하시는 분인데 엄마 너무 속상했어 깨야 막 이러시는 거야. 용서할 수 있어 없어. 그래갖고 제가 모든 브랜드들의 엄마 스타일의 안경을 다 보여줬어요. 근데 저희 엄마가 좀 이렇게 까다로우세요. 안경에 관련해서 굉장히 까다로우신데 저희 엄마는 약간 태가 이렇게 있으면
그 테 위에 이렇게 뭔가 연결이 돼야 되며 그 뭔가 그 중간에 뭔가 테가 연결돼야 되며 옆에는 약간 좀 두꺼워야 하며 그리고 약간 안경도 약간 이렇게 그 뭐라 그러냐 잠자리 같은 약간 동근 잠자리 같은 느낌이어야 되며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모든 진짜 샤넬, 뭐 루이비통, 발망, 뭐 발렌티노, 뭐 루이비통, 뭐 셀린느, 뭐 내가 뭐 코치, 뭐 또 뭐 있어 발렌시아가, 뭐 등등등등등등 제가 모든 브랜드들 뭐 다 막 찾아가지고 안경 엄마 스타일 안경을 다 보여드렸어요. 사진만 진짜 몇십 장 보여드렸어요.
당연히 저희 엄마는 그렇게 골똘히 보지 않으셨겠죠? 그래서 엄마가 마음에 드는 거 없어.
Hello, darkness, my old friend.
<laughs> 그러셔가지고 제가 이제 백화점에 직접 가서 보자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이렇게 예쁘지 않은 예쁜 아이들이 별로 없었어. 그 백화점에 안경 전문점이 이렇게 또 따로 이제 모든 브랜드들을 모아서 파는 곳이 있더라고, 1층에. 그러니까 내 눈엔 예쁜데 우리 엄마가 잘 안 할 것 같은 스타일이 많아가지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제가 하나 골랐습니다.
샤넬, <laughs> 캐스 샤넬. 사실 이게 선글라스예요. 약간 요런 살짝 비추는 투명 선글라스인데 전에 엄마 구찌 안경도 약간 선글라스였거든. 그래서 엄마가 렌즈만 바꿔 껴가지고 했었어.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이게 딱 포인트죠. 뭐냐? 타다! I am Chanel. <laughs> 샤넬. 이거 보시면 여기 그 보석 같은 것도 이렇게 뭔가 박혀있어. 반짝반짝 black and gold 느낌. 아, 골드가 박혀있고 샤넬 그 시그니처 이 검은 체인? 약간 이런 골드와 검은 블랙 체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일단 좀 두껍고, 근데 이게 하나 안 좋은 게 이 셀러분께서 이게 가죽이에요, 여러분. 이게 가죽이라서 땀이나 물에 약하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솔직히 이거 껍질 벗겨져도 사실은 이걸 안 해주잖아. AS 안 해주잖아. 그래가지고 일단 엄마 이거 쓰고 내가 한국 가서 제대로 사줄게 라고 했는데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껴볼까? 그럼 노래 나오고 있죠?
아차차.
<laughs> 엄마 미안해. 내가 한번 꼈어. 이렇게 해서 저희 엄마 선물은 끝이 아니고 사실은 뒤에 쿠키 영상으로, 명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쿠키 영상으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는 my brother 쭈니의 김기린님의 선물입니다. 광고 보고 오실게요. 봐줘요. 광고. 자, 도도 바로 Of Course by 찬우의 브랜드의 옷입니다. 사실은 이거는 제가 그 패션 모델 한 적 있잖아요. 네, 그거 했을 때 제가 이제 찬우의 또 쇼 끝나고 나서 다음날 가가지고 찬우의 또 컬렉션을 쇼핑을 했어요.
저는 지금 쇼 끝난 다음 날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찬우의 어저께 그 21XX 컬렉션 갑니다. 전시회. 저희 동네여가지고 쇼핑하러 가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제가 찬우랑 친하다 보니까 혹시 그거 협찬 아니냐, 뭔가 도와주는 광고 아니냐라고 하지만 정말 1%도 제가 찬우에게 공짜로 받은 것은 단 한 개의 물건도 없습니다. 찬우가 그랬어요. 첫 번째인가 두 번째 만에 VIP를 다신 손님이다. <laughs>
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찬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VIP 고객님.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왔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해주네. 어떡하니? 어쩔 수가 없다. 일단 찬우 옷은 좋은 게 뭐냐면 유니섹스예요. 남녀노소 다 입을 수 있고 떡대가 크던 풍채가 작던 키가 작던 키가 크던 상관없어. 저랑 제 남동생은 팔다리가 좀 길거든요. 몸에 비해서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팔다리가 되게 길어서 옷이 대부분 다 작아요. 근데 이 아이가 제 동생이 잘 입지 않은 스타일이지만서도 제가 또 하나 구입했습니다. 타다! 근데 제가 쇼에 섰을 때가 여름이었기 때문에 좀 반팔을 구입할 수밖에 없었죠. 타다! 그래서 키가 큰 제 동생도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거 입었을 때 모델분이 190인가 그 모델분이 입었었거든. 내 기억으로는. 일단 찬우의 시그니처인 요 지퍼 있잖아요. 요 지퍼를 그때 제가 찬우를 처음 봤을 때 찬우가 말한 걸로는 루이비통, 샤넬 이런 지퍼를 만드시는 장인분의 그런 회사에 맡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랑 제가 사실은 바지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 제 동생 아래위 세트 맞춰주려고.
쇼에서 찬우가 베이지를 입었던 거거든요. 이거 이쁘다.
그런데 바지는 제가 입어요. <laughs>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이럴 때 항상 제가 요즘 찬우 바지밖에 안 입어요. 왜냐면 제가 살이 기름기름 쪄가지고 맞는 바지가 찬우밖에 없더라고요. 그 찬우 바지가 너무 편한 거야. 요즘 그 바지밖에 안 입어. 그래갖고 그 찬우 바지는 제가 입는 걸로 하고 제 동생한테는 요 아이로서 <laughs> 잘 입어라 동생 새끼야. <laughs> 김기리나.
<laughs> 제가 지금까지 입이고 먹히고 학교 보내고 그지? <laughs> 아니 그렇다고 너무 신경 쓰지 마, 쭈나. <laughs> 그냥 그렇다는 거야. 누나 말은 뭔지 알지? 너무 이렇게 의미 담지 마. <laughs> 누나 2월달에 생일이다. <laughs>
난 그런 거 몰라요.
아까 그 큰 박스예요, 여러분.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이거는 누구를 위한 선물인가? 탁, 탁, 따다단. 일단 같은 종류의 아이이기는 하나 다른 아이입니다. 이거는 좀 포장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좀 살짝 뜯어볼까? 뜯어보긴 해볼까? 좀 조금 이렇게 그대로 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살짝만 이렇게.
나 핑크 샀는데 얘는 왜 브라운 줬어? 아, 내가 브라운 샀나? 아, 브라운 샀구나. 아, 죄송해요. 아, 헷갈릴 수 있잖아, 사람이. 그죠? 아니, 이게 뭐라 그래, 이거? 목도리라고 해야 돼? 좀 있어 보이게 뭐라 그러지? 숄? 뭐라 그러지? 이렇게 로고가 있는 루이비통 목도리입니다. 어쨌든 이게 넓이가 넓어가지고 이렇게 숄로 덮어도 되고 아니면 목도리 이렇게 해가지고 해도 되는데, 이게 제가 선물해 드릴 분의 피부색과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거라 이 선물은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분들이에요. 사실 제 이제 어떻게 보면 제2의 저의 어머니 아버지가 되는 분이에요. 제가 이제 매년 크리스마스를 좀 챙기고자 하는데 작년에는 제가 좀 한국에도 가 있었고 여유가 없어가지고 챙겨드리지 못했는데 이제 올해는 제가 꼭 챙겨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이거 뭐 나 또 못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세 번 하는 거였니? 이거 뭐야, 왜 남아? 코봐, 나도 따라해야겠다, 옆에 거. 블루. 빠밤. 자, 이거는 블루예요, 블루. 이거는 제가 진짜 맨날 전화 통화할 때마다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분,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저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빨리 가라고 하셔가지고 비행기 티켓을 진짜 끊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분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지금도 작은 딸이라고 막 그러시거든요. 눈물 날 것 같네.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돼주시는 분입니다. 어쨌든 이 돈을 쓰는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이거는 부부시거든요. 그래서 커플 목도리 느낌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그라데이션 하는 건 아니고 색은 다 똑같아요. 색은 똑같이 되어 있어. 그대로 해야지. 아까 이렇게 접혀 있었지. 따랑 빠밤 토리번치. 사실 이 선물은 이 가족분이세요. 이제 엄마, 아빠, 딸 느낌인데, 제가 여러분들 항상 기묘한 이야기나 위험한 초대나 뭐 메이크업 할 때 여러분들이 항상 물어보는 거 있죠. 언니 립 어디 거예요? 언니 아이섀도우 어디 거예요? 언니 이거 어디 거예요? 치카 어디 거예요? 맨날 물어보니까 선물 받은 거야. 선물 받은 거야. 선물 받은 거야. 선물 받은 거라고 제가 늘 말하잖아요. 그 선물을 주신 분입니다. <laughs> 모든 저의 화장품을 매년 몇 번씩 선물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이 언니가 이제 백화점 <laughs> VIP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뭐 디올이나 뭐 맥 이런 거 신상이 나오면 항상 언니가 파우치랑 같이 저한테 보내주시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너무 많다고, 너 쓰라고, 네가 쓰는 게 더 예쁘다고, 케이야 네가 쓰는 게 더 예뻐 이렇게 하시면서 항상 주시는데,
타란!
선물 받았어요. 난리 났지? 한국에서 왔어. 나 친한 언니가 선물해줬어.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언니가 나 선물로 줬어. 야, 글리터 미쳐신데 뭐. 글리터 미쳐신데 뭐 어쩔 거야. 그러니까 맙소사. <laughs> 맙소사. 제가 맨날 받기만 하는 게 마음이 늘 불편했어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지만 갖고 이번에는 내가 언니한테 선물을 주자. 그래가지고 가방을 선물했습니다.
가방을 선물했습니다. 가방을
너무 빨리 말했나? 빰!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부직포더라고요. 너무 다행이죠. 센스 파스포스! 부직포 센스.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이것도? 그지? 쇼핑백 너무 예쁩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크리스마스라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이 브랜드 쇼핑백이 이런지는 모르겠지만은 타단! 이렇게 파우치가 돼 있고, 어머 너무 예쁘다. 열어본 적 없는데 어머! 토리씨의 또 이거 시그니처인가 보네. 약간 여기 또 이렇게 또 색깔이 또 예쁩니다. 쇼핑백과 1세트 또 맙소사. 아 너무 예뻐! 타단! 맙소사. 사실 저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이 색이 아니었고 브라운색이었어요. 브라운색이었는데 저랑 같이 가셨던 분이 브라운보다는 이 색이 조금 더 좀 이렇게 좀 특이하고 좀 흔치 않은 색깔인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이 색을 샀어요. 사실 브라운도 되게 예뻤거든요. 이렇게 브라운은 진짜 많은데 이렇게 회색, 쥐색이 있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요 끈, 색 끈이 너무 예뻤어요. 이거는 스카프거든요. 이건 거기서 직접 제가 이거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되어 있었어. 이게 조금 더 캐주얼에도 어울리고 정장에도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인 거야. 브라운은 그게 너무 예쁜 개나리 브라운이었기 때문에 약간 정장에 입을 때는 조금 아닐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또 패셔너블 하시거든요. 그게 딱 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너무 예쁘지 않니? 끈도 이렇게 금장으로 되어 있는 끈 아이 이렇게 끈 여기 안에 또 넣을 수 있는 거랑 보이세요? 여기 안에? 또 넣을 수 있는 거랑 맙소사 진짜 많이 넣을 수 있어. 그리고 양쪽에도 이게 또 밑에 네모나게 이렇게 딱 또 타닥 놓을 수 있는 또 이렇게 금장 아이가 돼 있고 판판한 네모라서 이렇게 중간에 얘가 있어도 밑에를 딱 잡아주기 때문에 여기 양쪽에도 또 뭔가를 이렇게 또 넣을 수가 있어. 이렇게. 이거 딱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도 들 수 있고 뭐 숄더도 들 수 있고 body cross도 멜 수 있고 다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언니가 이번에 아기가 태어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기 태어나신 보물을 순산하신 그 기적을 순산하신 축하 겸 크리스마스 겸 새해 선물로 제가.
이거를 위해 사실 이 컨텐츠를 찍었다 하더라도 무방할 정도의 얘를 갈아 끼고 와야 해요. K짱의 직원이 되신다면 이런 대접을 해드립니다. 우리 감독님 편집하다가 뭐야 이러는 거 아니야?